골프클럽 H가 준비한 리얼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 좀.
잘 치자.
네, 브라보방입니다.
김은호 프로입니다.
아, 저희가 그 이제 한 삼 회 정도 앞으로 좀 오시죠.
네.
네. 오늘은 오늘은 제가 어깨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안 될까요?
그러세요.
네.
네.
<laughs> 자, 우리가 삼 회 정도 방송을 했는데 벌써부터 골프 좀 잘 치자를 보시고 저희 클럽하우스로 찾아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네.
김은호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고 싶다고 오시는 분 반, 저랑 놀고 싶다고 오시는 분 반.
네. 음, 네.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아, 정말로 이 영상을 보고 초, 이 찾아오기까지 하셨는데.
꼭 그렇게까지 하셔야 했나? <laughs> 그 멀리서. 네.
아, 정말 그 멀리서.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오늘 신청하신 분은 짝빼이님이십니다.
짝베이.
짝빼이님.
짝베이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어, 있어요?
네. 그 제가 야구 하잖아요.
아, 예, 예.
네. 제가 사회인 야구 사 번 타자 출신이거든요. 네.
네.
최강 블루버드.
어.
네. <laughs> 짝베이.
최강 블루버드. 사회인 야구 이 연패한 팀이죠. 예. 내가 하도 들어도 알아, 하도 들어서.
아, 됐어!
아, 알았어, 예.
됐어! 자, 그 속된 말로 흔히 은어인데, 그 왼, 예, 예, 이분이 정말 그런 의미에서 짝베이라는 아이디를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짝배기라고 합니다.
네. 아, 은어예요? 어. 네.
왼손잡이를. 예, 왼손잡이를 그 야구에서 아, 짝배기 투수, 짝배기 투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짝베이님이 아닐까.
아. 맞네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이분이 실제로 왼손잡이시거든요.
예. 네네네.
영상을 받아보니까, 어,
네. <laughs>
너 야구 좀 하는구나, 진짜로.
어디 포지션이?
어? 유격수?
아, 예, 유격수입니다.
어.
<laughs>
사회인 야구에서는 이루수가 더 뛰어나다는?
그만하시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가운데 라인이 중요한 거예요. 예.
나도 좀 해봤어.
네.
나 좀 포수입니다. <laughs> 자, 오늘 그럼 그, 어, 왼손의 은어로 이루어진 <laughs> 짝베이님의 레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기본적으로 나이가 저랑 같으십니다. 네. 근데 영상을 보면, 예, 아저씨 같으시네요.
음.
<laughs> 제가 훨씬 젊어 보이네요. 음.
어, 아저씨, 같은 아저씨예요. 뭘.
아니요.
예.
키, 키 보호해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대로 다 말씀을, 예, 해주시면은.
<laughs> 네, 예. 키 백육십육이고요.
네.
죄송합니다.
나.
네. 몸무게 육십팔, 굉장히 왜소한 분이신데요.
음.
그리고 장갑은 십구 호를 쓰고 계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왼손잡이입니다. 평균 아이언이 오, 백삼십오 정도면 네, 뭐 나쁘지 않은 거리고요.
네. 음.
드라이버는 백구십에서 이백 정도. 어? 저보다 잘 치시는데? 이분이 이제 우측의 벽을 만드는데 좀 많이 무너진다고 하시네요.
네네네.
자, 일단 영상 같이 보면서 한번 영상도 많이 올려주셨어요.
네.
네, face on view와 down the line view를 다 찍어서 올려주신 우리 짝베이님의 영상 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좋아요. 네. 네.
일단 face view부터.
네.
Face on view?
네.
음.
음, 네.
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런데 되게 귀여우세요. <laughs> 어, 굉장히 귀여우신데 한번 어, 어, 아담한 귀여우셔.
아담하신, 아담하신 체형이. 예, 예.
자, 그 다음에 down the line view.
네.
아, 나도 많이 배운다, 너 때문에. 자, 음.
어우, 잘 치시네요.
짝배님이 말씀하신 게 이제, 아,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오른쪽 벽이 무너진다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살짝 제 그, 어, 이 삼 년차 눈으로 봤을 때도 뭔가 좀 잡쳐지는 기분이 느껴지네요.
네네.
잡쳐지는 기분. <laughs> 이런 기분이 느껴지는데, 이런 분들이 의외로 좀 많이 있죠, 골프 치시는 분들이.
네, 처음, 예, 처음 육 개월 치신 거에 비해서 스윙이 상당히 부드러우신 편이시고요.
음.
예, 연습을 좀 많이 하신, 예, 티가 나세요.
네. 음.
네.
그 말씀 나오신 김에 얼마 전에, 그러니까 뭐 몇 년 전부터 유행이기도 한데 인터넷에 왜 타이거 우즈 손 모양이 이렇게 찍혀서 나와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대본, 아, 그거 안 해보셨어요?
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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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습니다.
어, 타이거 우즈의 실제 손 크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대보는 그런 뭐 놀이들이 좀 있었는데 저보다 한 마디 반이 크더라고요, 손이.
네, 네, 네. 음, 네. 아.
자, 골프를 칠 때 손의 크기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나요?
아, 그립을 잡을 때 그립이 많이 두꺼운 상태에서 손이 작으신 분들이 그립을 잡게 되시면은 그립이 많이 두꺼워지겠죠. 우리가 일반적인 골프 그립을 잡는 거와 뭐 두꺼운 파이프를 잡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두껍게 되면은 아무래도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 그립을 더 놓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가지시겠죠.
음, 음,
예, 안에서 딱 잡혀 있는 느낌보다 훨씬 더 힘을 많이 주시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팔이 경직이 되니까 아무래도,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힘을 빼라, 힘을 빼라 라는 의미를 잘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
음, 음. 그러면 손이 큰 게 유리한 거네요, 아무래도.
손이 큰 게 유리하다기보다 자기에 맞는 그립 사이즈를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한 거죠.
음. 아, 그립 체크라는 게.
예.
아, 손 한번.
비슷합니다. 예. 일, 일반적인, 예, 남성, 제가 이십삼을 끼거든요.
아.
예.
아, 저도 이십삼 깁니다.
네네.
예.
일반적인 남성 손 사이즈가 이십삼 정도 되는데
저도 프로가 될 수 있겠네요.
십구면 정말 한 이 정도? 예, 되게 많이 짧으시지 않을까.
어, 그렇지.
예.
네, 그러면 이제 왼손 골퍼인 우리 짝배이님을 위한, 아, 레슨 지금부터 김은호 프로님께서 시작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자, 제가 짝배이님에 대한 영상을 보내주신 걸 다 한 번씩 둘러봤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 세 가지 정도가 돼요. 예, 원하시는 거는 왼손잡이시니까 우측의 벽을 어떻게 잡으시냐 말씀해 주셨지만, 그 전, 이제 임팩트 동작까지 가기 전에 어드레스와 백스윙 스타트 되는 시점에서 제가 좀 잘못된 동작들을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일단 어드레스 동작에서 너무 등이 많이 이렇게 굽어 계시는 느낌이 나세요. 예. 등이 이렇게 거북이 등처럼 이렇게 라운드 져서 이렇게 굽어지시는 느낌이 많이 나시는데, 요거를 가슴을 약간 이렇게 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등이 조금 더 일자가 이렇게 된다는 느낌이 들게, 너무 이렇게 되어 있으시면은 골반 자체가 지금도 많이 이렇게 붕 떠 있는 느낌이 나시죠? 예, 조금 더 어드레스 때 힙이 빠지면서, 예, 이 동작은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어요. 일 분 레슨이나 지난 시간에 뭐 골프 좀 잘 치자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어드레스를 잡으실 때는 힙이 이렇게 먼저 빠지면서 각을 확실히 좀 더 잡아주실 수 있게, 항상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척추각을 유지하란데요. 척추각이 지금처럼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만들어져서는 백스윙 때 올바른 척추각을, 예, 유지를 할 수가 없겠고요. 또 하나는 백스윙 스타트 되는 지점인데, 지금 보시면 영상에서 보시면은 백스윙 스타트 때 손목을 코킹을 너무 일찍 준비를 하고 계세요. 테이크백 동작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손목만 가지고, 예, 채를 끌, 클럽을 끌어올리시는 이 동작은 어드레스와 연관이 되는데요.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등이 말려 있게 되면은 몸이 회전을 하는 게 조금 더 제한을 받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손이 먼저 올라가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스윙, 백스윙을 시작하실 수밖에 없고요. 그 동작도 마찬가지로 테이크백 동작을 먼저 연습을 해주시면서 손을 먼저 꺾어서 백스윙이 진행되는 게 아니라 상체 위주 겨드랑이가 붙어서 그대로 상체가 먼저 어느 정도 회전이 되는 동작을 먼저 그렇게 시작을 하신다면 지금보다 조금 더 좋은 스윙을 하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우측의 벽을 잡는다는 동작이신데, 자, 그 동작은 지금 그 제가 짝배이님 영상을 보니까 골반이 되게 많이 부드럽지 못한, 네, 그런 증상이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 피니시를 하시고 나실 때도 왼 다리가 이렇게 들리면서 힙이 많이 이렇게 빠져 있는 느낌. 피니시 때. 네. 자, 이쪽 골반에서의 회전을 정확히 느끼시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발생을 하는데요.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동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대로 누우셔서 무릎과 골반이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에서, 자, 골반의 움직임을 많이 도와주게 하는 동작인데요. 자, 그대로 발목 복숭아뼈는 붙여 놓으시고 무릎을 이렇게 벌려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네. 자, 이 동작을 하시면 하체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고관절만 이렇게 사용을 해서 안쪽을 골반을 이렇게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움직임을 느낄 수 있는 동작이 되고요. 또 하나는 무릎을 붙여 놓으시고 반대로 복숭아뼈 부분을 이렇게 띄워 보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요 안쪽으로 도는 골반에서의 느낌을 잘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셔도 하시다 보면은 되게 힘드실 거예요. 자, 요 동작을 두 개 다 믹스를 해보는 방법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런 동작을 통해서 그 골반의 회전을, 회전의 그 움직임을 제한을 풀어주신다면은 훨씬 더 지금보다 벽을 만드시는데, 아, 골반이 반대쪽으로 왜 자, 돌아가, 잘 움직여져야 되고 돌아가져야 되는지를 잘 느끼실 수가 있으시면서요. 스윙을 하실 때 왼발이 이렇게 빠져지는, 예, 골반이 타이트해서 빠져지는 느낌을 잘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되니까 하루에 오 분, 십 분만이라도 이 동작을 뭐 집에서 티비 보시면서나 아니면은 뭐 간단히 뭐 쉬는 시간이 있으실 때 옆으로 앉으셔서 왼쪽 오른쪽을 다 해보신다면 훨씬 더 지금보다 좋은 스윙 동작, 특히 피니시 때 아니면 임팩트 때 골반에서 어느 정도 내가 회전을 할 수 있게 하는 동작을 만드실 수가 있을 테니까요. 꼭 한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늘 특이하게 좀 이렇게 앉아서, 아, 그러니까 누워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네, 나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치우시네.
네네네. 이게 한번 해보실래요?
네, 그냥, 그냥 저는 맨바닥에서 할게요.
<laughs> 네.
네, 제 몸은 어차피 하찮으니까요.
어차피, 어차피 길, 길바닥에서 시작하시잖아요.
네, 예, 저는 원래 바닥에서 시작한 놈이라 그냥 괜찮습니다. 지저분해도. 네. 아, 궁금해가지고 이게 아까 뭐 어려 쉽지 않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일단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네. 네, 한번 해보시면 쉽지 않으실 거예요.
머리 아니 머리를
네, 조금 더. 뭐 상체는 상관없습니다. 네, 뭐 누우셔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자, 그 상태에서 무릎만 먼저.
네. 네, 무릎만 하나. 움직임이 느껴지시나요, 골반에서?
네.
네. 자, 무릎을 붙이신 상태에서 이제 반대 복숭아뼈를 띄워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잘 못 움직이시죠? 네.
어, 왜? 아, 되는데? 왜? 왜? 어, 되게 편안하게 되는데?
여기 움직이지 마시고, 네, 상체 고정하시고 그대로, 그래, 들지 말고 무릎 띄지 말고 <laughs> 이렇게 뻑뻑하신 부분이 대부분, 대부분이세요.
뭐 왜? 아닌데? 봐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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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
우기지 좀 마. 좀. <laughs>
겁나 빨리 돼. 야, 이거, 어, 이, 이게 복숭아뼈를 떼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네요.
자, 자, 그 상태에서 네, 이 골반이 안쪽에서 많이 굳어져 있는 느낌이 나죠.
네, 이거는 되게 편하거든요.
자, 여기서 복숭아뼈를 떼고, 떼보세요. 예, 다시 붙이고 무릎 그 동작을 혼자 해보실게요. 더 많이 올라가줘야 돼요. 지금 무릎보다 발목이 더 올라가줘야 돼.
예.
올라가, 더 올라가줘야 돼. 더 올라가줘야 돼요.
자, 그 마무리 해주시죠.
<laughs> 많이 힘드신가요?
이 상태로 마무리 하시죠. 아니, 마무리 해주세요.
네. 아, 무릎을 벌리시면 안 된다니까. 둘, 네. 짝빼이님, 이 동작을 꾸준히 연습을 해보시면은 한 이 주, 삼 주만 하셔도 훨씬 더 골반에서 부드러운 느낌을 잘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 전에 두 가지 말씀 더 드린 거, 어드레스 동작에서 이렇게 <laughs> 말을 저기요.
나오세요.
요즘 아, 우리 김운호 프로님께서 왜 그렇게 그 스트레칭에 굉장히 관심, 아, 집중을 좀 많이 하시는데 뭐 그럴 좀 뭐 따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골프를 치시면서 그 부상에 대한 문제점이 항상 음. 초래를 하는데, 운동선수들은 공을 치기 전과 공을 치고 나서 골프 선수들 특히 항상 워밍업, 워밍업도 하고 스트레칭도 항상 생활화돼 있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러질 못해요.
맞습니다. 이게 어쨌건 골프는 저희가 이제 즐기는 스포츠 아니겠습니까? 이 스포츠를 좀 병이 나거나 <laughs> 예, 일상생활에 지장이 갈 정도로의 어떤 부상을 안게 된다면 그것도 역시도 좋은 골프라고 볼 수 없겠죠.
음. 그럼요. 네.
예. 아, 오늘 사연 보내주신 우리 짝배이님께는 아, 아, 조그마한 기념품을 네, 선물로 보내드릴 건데 아직 결정을 안 했어요.
네. 뭐, 뭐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 뭘, 뭘 주는지.
아, 그러니까, 아직, 그러니까 지금 몇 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다 보내는 드릴 건데 아직 결정이 안 났어요.
네.
예, 결정 나는 대로 <laughs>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누구나 열려 있습니다. 골프클럽 H에 들어오셔서요. 골프쇼.
잘 치자.
네, 여기에 레슨 신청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오늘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한 맞춤형 네, 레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프클럽 H가 준비한 리얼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쇼.
잘 치자.
너가 한번 해볼래요?
뭐라고요?
리얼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laughs> 싫어요. 네.
한번 한번 해봐요.
싫어요.
한번 해봐요.
싫어요.
알았어요.
네.
다시 얘기하지만 편집해놓으면 재밌다. <laughs> 네, 네, 골프 좀, 골프 좀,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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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골프 좀 잘 치자의 브라보왕이었습니다.
김은호 프로였습니다.
한번 해봐. 해봐.
골프 리얼 버라!
아니, 아니, 라 해봐.
아이씨. 안 돼. 그게 안 돼, 나는.
그럼 라 이거만 해봐.
혀가 짧아. 에. 아, 이런 거 좀 시키지 마.
해봐.